똥개, 아니 알카서스를 비롯한 제온, 크롬 등 신수에 대해 알아봅시다. 신수는 특히 심연을 뚫을 때 굉장히 유용하죠. 영웅들이 스킬을 쓸 때마다 쌓이는 소울로 중요한 순간에 쓰는 이 신수. 그런데 이 신수의 데미지 어떻게 계산되는지 알고 계신가요? 오늘도 시작하기 전에 우측 하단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 부탁드립니다. 제 채널 시청자 중 육십오 퍼센트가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더라고요. 에픽세븐의 미래는 밝다. 구독자 오천 명 달성 시 이벤트 갑니다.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우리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알카서스입니다. 알카서스는 소울 세 개를 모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알카서스는 적의 최대 생명력의 십 퍼센트만큼, 그리고 파티 공격력의 사십오 퍼센트를 더해 피해를 입힙니다. 알카서스는 추가로 신수의 힘이라는 강화 효과를 아군 전체에 부여하는데, 이때 신수의 힘은 공격력 이십 퍼센트와 치명 확률 이십 퍼센트를 올려줍니다. 무엇보다 소울 소모가 가장 적기 때문에 모아뒀다가 몰아쳐서 한 번에 마무리해야 할 때, 혹은 쫄이 자주 등장하는 곳에서 자주 사용하는 방식으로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합니다. 제온은 방어력 감소 디버프가 절실할 때, 딜을 몰아쳐야 할 때 씁니다. 소울은 무려 여섯 개나 필요하며 적의 최대 생명력의 십오 퍼센트만큼 파티 공격력의 팔십 퍼센트를 더해 피해를 입힙니다. 단순히 피해량만 본다면 소모하는 소울수에 비해 알카서스보다 낮고 파티에 방어력 감소 디버프를 걸 수 있는 영웅이 없다면 사용하는 편입니다. 다만 방어력 감소 디버프가 안 걸릴 때도 많아서 다른 신수보다는 잘 사용하지 않는 편입니다. 크롬크루스는 소울 다섯 개가 필요하며 적의 최대 생명력의 십이 퍼센트만큼 파티 공격력의 칠십 퍼센트를 더해 피해를 입힙니다. 크롬크루스의 장점은 무엇보다 신수 사용 시 아군 전체의 쿨 타임을 이 턴 감소시키기 때문에 아군 영웅들이 액티브 스킬이 많고 쿨 타임이 긴 경우 좋습니다. 특히 심연에서 키리스를 주로 사용할 때 크롬크루스를 이용해 짧은 시간 내에 중독을 여러 번 거는 전략을 쓰기도 합니다. 신수는 각각 입히는 피해량이 조금씩 다르지만 벨로나의 일 스킬이나 솔의 삼 스킬, 데이드림 조커처럼 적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보스에게 사용할 경우 매우 높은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심연의 보스들은 대부분 최대 생명력이 괴랄하게 높기 때문이죠. 특정층에 따라서는 파티 자체를 탱커와 힐러 위주로 안정성 있게 챙기면서 딜은 신수로 깨는 방법도 있습니다. 만약 이제 시작하는 뉴비분들이라면 신수를 꼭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만약 아군 영웅의 공격력 증가 버프가 걸려있다면 신수가 입히는 피해량도 증가할까요? 왜냐하면 아군 영웅의 공격력에 비례한 데미지를 입히니까요. 실험 결과 네, 맞습니다. 공격력 증가 버프가 있다면 더 높은 피해를 입힙니다. 공격력 증가 버프가 있을 때 가급적 턴을 소모해도 딜이 아쉽지 않은 탱커가 사용해주면 좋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자 오천 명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